비슷한 소재에 비슷해 보이는 내용 속 무슨 영화를 봐야 할지 모르는 당신. 당신을 위해 준비한 영화 소개 프로그램 오늘의 영화.
솔직히 내게 아무 감정도 없었어.
오늘의 영화는 써니와 수물입니다.
언젠가 너의 두 볼에 입 맞출 수 있겠지.
차렷! 선생님께 경례.
첫 번째 영화는 써니입니다.
저거 누구 자리야?
이곳은 서울의 한 학교.
장미야, 자면서 대답하지 마라. 얘.
전라도 벌교에서 전학 온 학생 남이는 긴장하면 나오는 사투리 때문에 날라리들의 놀림감이 됩니다.
우리 애 놀랜다. 그럼 아직도 인사 중인 거냐? 저기 이번에 새로 전학 온 임남이 학생이다. 전라도 벌교에서 왔고 서울은 처음이니까 다들 잘해주고.
어이! 소녀시대! 어이!
하지만 또 다른 날라리 그룹 소녀시대와의 싸움에서 나미는 엄청난 활약을 보이게 되고 리더 춘하에 의해 새로운 멤버로 영입됩니다. 이렇게 결성된 써니.
이놈의 주둥박 좀 봐. 신랑 알면 정남이 떨어진다고 돌가승에 연결지도 않은 시퍼런 복숭아 관절들을 확 들이다가 발치를 칵 쑤셔가지고 눈탱이.
이렇게 새로 결성된 써니의 첫 번째 미션은 학교 축제 공연. 그 누구보다 즐겁고 열심히 준비를 하던 써니. 그런데 행사 당일에 생긴 예상치 못한 변수로 공연도 놓치고 써니까지 해체될 위기를 맞이하는데,
아니, 너 본드 냄새.
본드를 했으니까 본드 냄새가 나지.
네가 소민이 가슴 만지고 쬐냐?
아, 중딩도 아니고 같은 반 학우들끼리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여기서 잠시 장소를 옮겨 한 학교. 인기만 많은 놈 치호, 생활력만 강한 놈 동우, 공부만 잘하는 놈 경재.
일단 내가 사귈게.
이 셋은 같은 반 친구 소민을 좋아한다는 공통적인 이유로 친구가 됩니다.
가위바위보도 내가 이겼고 가슴도 내가 만졌어. 니들은 내 옆에 있다가 내가 헤어지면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 사겨. 그럼 됐지?
어디서 많이 뵌 것 같다는 생각에 쳐다봤지만 그 흔한 작업이나 수작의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 셋은 그들의 화려한 20대를 함께 맞이하게 됩니다.
아세요?
학교 가는 거면
이제 본격적인 사회생활에 앞서 열심히 공부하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새로운 조직 세계에 발을 디뎠을 때
지금 이게 뭐지? 니까짓 게 어떻게 저 차에서 내리는 거지?
아, 또 보자는데?
남자가 맨 처음으로 하는 행위는 예쁜
무슨 의미지?
그냥 단어 그대로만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
여자 찾기다 라는 미명 아래 열심히 사랑을 꽃피우는 치호와 경재.
난 못 알아봤는데 선배가 나를 알아...
경재는 학과 선배와 치호는 무명 배우와 뜨거운 사랑을 보내는데,
나 지금 드라이브 갈 거거든? 혼자 가기 싫은데 시간 투자할래?
저기요. 예. 우리 후라이드 양념 반반인데.
근데 왜 후라이드만 시키셨어요?
반면에 집안 사정 때문에 연애는 꿈도 못 꾸는 불쌍한 20대 동우.
얘기 안 했나? 엄마 예전에
여기는 다시 써니.
보고 싶다 써니.
시간이 흐르고 흘러 좋은 남편을 만나 말 그대로 잘 나가는 주부가 된 나미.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은연중에 병원에서 춘하를 만나게 된 나미는 써니의 원조 멤버들 찾기를 결심하는데요. 과연 그녀들은 재결성될 수 있을까요?
책 읽고 클래식 듣고.
세상에 뭐 김연아, 박태환 같은 애들만 있냐? 그렇게 데려다가 포기한 애들은 다 욕처먹어야 되는 거야?
마지막으로 여기는 다시 스물.
왜? 왜?
하지만 질풍노도의 20살에 위기는 당연히 만나게 되는 법.
만화는
동우는 집안 문제로, 치호와 경재는 여자 문제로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과연 이들의 운명은?
우리 헤어지자.
왜 또?
나 이제 수입도 없고 너처럼 가난한 여자 못 만나겠어.
찬란하고 화려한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아낸 영화. 오늘의 영화 써니와 스물이었습니다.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혈기왕성하고 빛나는 우리의 청춘을 잘 담아낸 두 영화였는데요. 써니는 고교 시절 흔히 볼 수 있었던 날라리를 중심으로 여자들의 이야기를 풀어낸 반면 스물은 현실감 있는 대사를 통해 남자들의 이야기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특히 써니는 영화 속에 등장하는 노래들 역시 화제가 되었는데요. 부모님 세대의 추억을 환기시킬 수 있는 노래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리더 춘하, 쌍꺼풀의 목숨 건 장미, 얼음공주 수지 등 각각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좋았습니다. 스물 역시 영화의 제목대로 스물에 겪는 우리의 이야기를 다뤘다는 점에서 공감이 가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김우빈, 강하늘, 이유비와 같이 빵빵한 배우들 역시 이 영화의 장점 중 하나였습니다. 만약 오늘 하루 공감 가는 영화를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화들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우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화!
너에겐 딱히 매력을 느끼지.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Oh, 너무 멀리 가지 말아줘. 언젠가 너의 두 볼에 입 맞출 수 있겠지. 자세히 볼수록 볼수록 예뻐. 시간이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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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내.